채무자가 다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어, 경우에 채권자로 하여금 소송 절차보다 간이하고 신속하게 어, 그리고 보다 저렴하게 분쟁을 해결할 수 있도록 마련되어 있는 절차입니다. 우선 지급명령의 장점입니다. 지급명령을 신청하면 변론기일 없이 서류 심사만으로 법원에서 지급명령을 발령을 합니다. 소송과 같이 재판 기일 자체가 열리지를 않죠. 채권자는 법정에 출석할 필요도 없고 어, 신속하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지급명령 신청서를 접수를 하면 대체로 한 달 정도 안에 어, 채무자가 이의 신청을 했는지 여부에 따라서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상대방이 이의 신청을 하지 않아서 지급명령이 확정이 되면 그건 판결문과 동일한 효력을 갖기 때문에 이걸로 어, 강제 집행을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장점으로는 어, 비용인데 법원에 납부하는 인지대가 일반 소송에 비해서 십분의 일이고요. 그리고 신청서 작성을 뭐 법무사나 변호사에게 의뢰를 하더라도 일반 소송에 비해서 훨씬 간이한 절차이기 때문에 그 비용이 훨씬 저렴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지급명령의 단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만약에 채무자가 지급명령에 대해서 이의 신청을 한다면 그때 소송으로 이행이 되어서 민사소송 절차가 시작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처음부터 민사소송을 접수하는 것보다 오히려 시간이 더 오래 걸리고 또 비용도 오히려 더 드는 셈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급명령을 고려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채무자가 이의 신청할 가능성이 어느 정도인가를 잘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급명령에 대해서 정당한 항변권이 없는 채무자도 어, 단순히 시간을 더 끌기 위한 목적으로 이의 신청을 해도 이걸 저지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죠. 네, 이거는 지급명령 제도의 좀 큰 단점에 해당합니다. 네.